고양이는 하루 평균 35, 50%의 시간을 그루밍에 할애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한 부위만 핥거나 털이 빠질 정도로 과도한 그루밍은 문제 신호입니다. 2023년 동물병원 자료에 따르면 이런 행동을 보이는 고양이의 68%가 스트레스 관련 질환을 겪었습니다. 특히 배나 다리 부위를 집중적으로 핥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불안감을 나타내는 대표적 증상입니다. 주인은 고양이가 편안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미묘한 행동 변화를 관찰해야 합니다. 고양이는 작은 환경 변화에도 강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최근 이사, 새 가구 반입 또는 새 반려동물 유입은 주요 원인입니다. 2022년 서울대 수의학과 연구에 의하면 73%의 고양이가 환경 변화 후 2주 내 스트레스 행동을 보였습니다. 특히 영역 표시 실패, 새 가구에 오줌을 눈다거나 과도한 그루밍으로 반응하죠. 고양이는 변화된 공간에서 꼬리를 떨거나 귀를 뒤로 젖히는 등 신체 언어로 불편함을 표현합니다.
수의사들은 과도한 그루밍을 심리성 탈모증으로 진단합니다. 동물병원에서 피부 검사와 행동 평가를 통해 알레르기나 기생충 등 생리적 원인을 먼저 배제합니다. 2024년 한국동물병원협회 자료에 따르면 스트레스성 그루밍은 주로 배꼽 주변과 앞다리에 집중됩니다. 전문가는 고양이의 동공 확장 정도와 털 상태로 스트레스 수준을 판단하며 경우에 따라 페로몬 요법이나 행동 교정을 권장합니다.
고양이 스트레스 완화에는 3단계 접근이 효과적입니다. 첫째, 셀리웨이 페로몬 디퓨저로 안정감을 조성합니다. 둘째, 높이 다른 캣타워 2, 3개를 설치해 권역을 분리합니다. 셋째, 매일 15분씩 인터랙티브 장난감, 낚싯대 놀이 등으로 에너지를 발산시킵니다. 2023년 반려동물 행동학 연구에서 이 방법은 89%의 개선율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후 5건 스틸시는 고양이의 가장 활동적인 시간대여서 이때 놀이를 권장합니다. 적절한 개입 후 대부분의 고양이는 4에서 6주 내 행동이 정상화됩니다. 완치 징후는 그루밍 시간이 30% 이하로 줄고 털 상태가 개선되며 놀이 참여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2024년 동물복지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재발 방지를 위해선 월 1회 환경 풍부화, 장난감 로테이션 등이 필요합니다. 주인이 부드럽게 턱 아래를 쓰다듬어 줄 때 꼬리를 살짝 흔드는 모습은 스트레스에서 벗어났음을 의미합니다.